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골드 디렉터 이효진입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죠. 이렇게 일교차가 크고 날씨가 쌀쌀해지는 계절이 되면 더욱 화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면역력입니다. 오늘은 환절기 면역 건강을 지키려면 이라는 주제로 나누어 볼게요. 여러분들의 면역력은 어떠신가요? 저는 유사나를 만나기 전에 이 면역력 때문에 환절기가 너무나 두려운 사람이었습니다. 환절기가 오면 어김없이 알레르기성 비염이 심하게 올라와서 <clears throat> 도저히 약을 먹지 않으면 일상생활이 불가능했기 때문인데요. 꼭 환절기가 아니어도요. 언제 비염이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저의 주머니와 가방엔 늘 이비인후과에서 처방받은 비상약을 가지고 다닐 정도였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저희 딸아이는 어릴 적부터 아토피가 있어서 스테로이드제 연고를 11년 동안 바르면서 아토피와 힘겨운 싸움을 했고요. 둘째인 저희 아들은 비염과 천식 증상이 있어서 환절기 때마다 코막힘과 재채기는 기본이고요. 밤에 잘 때면 이불에 코피를 쏟고 낮에 달리기를 할 때면 쌕쌕거리며 숨쉬기를 너무나 힘들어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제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와 우리 가족은 왜 이렇게 아플까? 어떻게 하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에 대해서 책도 읽고 공부도 하면서 전문가들의 의견 속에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영양이 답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음식만으로는 충분한 영양을 채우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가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nutrition 제품들을 알아보게 되었고요. 수많은 제품들 속에서 고르고 골라서 유사나 제품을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유사나를 만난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 저와 저희 아들은 환절기에 더 이상 이비인후과에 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받았고요. 저희 딸은 10년 넘게 바르던 스테로이드 연고와 이별을 했습니다. 저도 너무나 신기했어요. 도대체 무엇이 저와 가족에게 이러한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준 것일까요? 그 비결을 오늘 강의 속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제가 했던 고민처럼 많은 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려고 많이 노력하실 거예요. 그러면 면역력이란 뭘까요? 면역력의 정의는 외부에서 들어온 바이러스나 병원균에 저항하는 힘, 즉 면역력은 바이러스와 세균 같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는 능력입니다. 이 면역력을 높이려면 꼭 알아야 할 게 있는데요. 바로 우리 몸의 구조와 원리입니다. 자, 우리 몸은 크게 하나처럼 보이지만 조금씩 나누어 보면요. 소화기계, 순환기계 같은 계통으로, 또 더 작게는 기관으로, 더 작게는 조직으로, 조직은 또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몸은 약 60조 개에서 100조 개의 세포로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혈액도 세포로, 또 혈관도 세포로, 신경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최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몸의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가 건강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세포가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질 좋은 음식과 적당한 운동, 그리고 스트레스 완화로 우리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해서 면역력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2008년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건강 가이드로 만들어진 음식 피라미드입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먹어야 건강하다고 하는데요. 저는 역삼각형으로 먹고 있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버드 대학에서는 현대인들이 음식 이외에도 반드시 추가적으로 드셔야 하는 것으로 종합 비타민과 여분의 비타민 D를 권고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에서 하버드 대학에서 이런 권고사항을 내어 놓았을까요? 영양은 음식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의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또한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한 활성산소, 미세먼지나 환경 호르몬과 같이 좋지 않은 환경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음식만으로는 힘든 영양을 영양제로 챙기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고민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많은 시중의 영양제 중에서 도대체 어떤 걸 먹어야 할까? 제가 오늘 어떤 기준으로 영양제를 고르시면 실패하지 않으시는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양제를 잘 고르시려면요, 다음 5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지, 두 번째는 영양소를 균형 있게 공급하는지, 세 번째는 효능이 충분한지, 네 번째는 생체 이용률이 높은지. 영양제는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양제가 내 몸에 얼마나 사용되어지느냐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안전한지입니다. 네, 영양제는 반찬처럼 매일매일 먹기 때문에 체내에 독성이 쌓이지 않는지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럼 이 5가지를 만족하는 제품을 도대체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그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nutrition 비교 가이드북입니다. 1999년부터 캐나다의 보건성의 위임을 받아 캐나다와 북미 지역에 판매되고 있는 영양제들을 비교 분석한 책입니다. 영양제의 생체 이용률, 그리고 잠재 독성까지도 이곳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책은 지금 교보문고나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시립도서관에도 비치가 되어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열람해서 보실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입니다. 자, 이 책을 통해서 일반인들도 좋은 영양제를 비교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4년마다 업그레이드 되어서 재발간되고 있습니다. 자, 이 비교 가이드북에서 20년간 독성 없이 안전한 제품으로 최고의 평가를 받아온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의 제품입니다. 저도 이 비교 가이드북을 본 후에 유사나 제품을 신뢰하고 섭취하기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섭취했던 유사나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면역하면 장을 떠올리실 정도로 장은 인체 최대 면역기관입니다. 장에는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도 높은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또한 장은 영양소와 각종 노폐물을 관리하는 중요한 면역기관입니다. 장 점막에는 무려 70% 이상의 면역세포가 존재한다고 해요. 또한 장내 세균은 소화를 도와줄 뿐만 아니라 면역에 매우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튼튼한 장을 만들어서 면역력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장건강 제품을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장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제품이 뭘까요? 저는 가장 먼저 종합 영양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건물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땅을 다지는 기초공사인데요. 자, 예전에 보면 한순간에 무너졌던 건물 사고들이 종종 있었죠. 그 이유는 바로 기초공사가 부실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듯 장 건강도 기초공사가 가장 중요한데요. 기초가 튼튼해야 장도 튼튼하기 때문입니다. 자, 장 건강의 첫 번째 제품은 유사나의 대표 제품인 헬스팩입니다. 저도 가장 사랑하는 제품인데요. 자, 헬스팩은 14가지 비타민과 9가지 미네랄, 그리고 7가지의 식물 추출물을 함유한 종합 비타민입니다. 자, 헬스팩 한 포 속의 제품 구성을 보시면요. 비타 AO 2정, 코어 미네랄 2정, 마그네칼 D 1정, 인셀리전스 플러스 1정이 한 포에 담겨 있어서 현대인의 일상생활에서 음식만으로는 다 챙기기 힘든 영양을 간단하게, 간편하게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연구개발로 탄생된 세포 간의 소통 기술이죠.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 기술을 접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또한 한국인들에게 부족한 대표 영양소가 칼슘, 비타민 C, 비타민 A, 비타민 B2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현대인들에게 많이 부족할 수 있는 영양소를 간편하게 헬스팩 하루 두 포로 충분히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식품으로 헬스팩 두 포를 섭취하시려면요. 하루에 계란 15개, 바나나 85개, 닭 26마리, 감자 189개 등 이렇게 많은 양을 먹어야 합니다. 저는 그냥 간단한 헬스팩으로 챙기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만 그런 건 아니죠. 자, 또한 너무 면역이 과도하게 되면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헬스팩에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꼭 필요한 비타민 D, 아연, 셀레늄, 다양한 식물 성분인 파이토케미컬까지 함유하고 있어서 면역 조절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소개해드릴 장건강 지킴이 제품은 프로바이오틱입니다. 자, 유산균은 균주와 균수가 매우 중요한데요. 유사나 프로바이오틱은 한 포에 100억 마리의 보장균수를 함유하고 있고요. 소장과 대장에 특화된 BB12와 LGG균을 균형 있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를 미함유하고 있어서 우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걱정 없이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프리바이오틱스로 이눌린을 함유하고 있어서요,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 프로바이오틱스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는데요. 첫 번째, 장내 환경을 개선해 줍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의 산도를 낮추어서 유해균과 유독물질이 억제되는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또한 점액의 분비를 활성화시켜서 장내 세포를 보호해 줍니다. 두 번째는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자, 보시면 프로바이오틱스 섭취 시 변이 장을 통과하는 시간을 약 12시간 정도 감소시켜 줄 뿐만 아니라 배변 횟수가 1.3배 증가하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장운동이 활발해지도록 도와서 소화와 배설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자, 세 번째는요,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소장에서 외부 병원균이 정착하는 것을 방해하고요. 유해균으로부터 장내 세포를 보호해 줍니다. 자, 프로바이오틱스가 작용하는 원리를 보시면요. 프로바이오틱스 섭취 시 LGA 면역 항체가 생성이 되어 병원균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시켜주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면역세포는 증가하고 면역력은 활성화되게 되는 것이죠. 자, 하루 프로바이오틱 한 포로 장 건강과 면역 건강 한 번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장건강 지킴이 제품은 알로엔지입니다. 예전부터 위장이 약했던 제가 너무나 애정하는 제품인데요. 알로에는 예로부터 동의보감의 노회라는 약재로 소개가 되고 있고요. 서양에서도 서양의 인삼으로 불릴 만큼 효능이 매우 뛰어난 식물입니다. 자, 알로에 잎 속의 겔 성분에는 만난, 에모딘 등의 물질들이 피부 트러블과 상처 치료, 자외선 손상 완화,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고요. 겉면 아래 라텍스에 함유된 알로인 성분은 대장의 연동운동과 이뇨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자, 알로에 효능을 조금 더 살펴보실게요. 알로에는 유익균을 증대시켜서 면역력에 도움을 주고요. 장운동을 조절하고 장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변비를 해소시켜줍니다. 또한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에도 도움을 주고요. 피부 보습과 보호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알로엔지는 피부 건강, 장 건강, 면역 건강까지 동시에 도움을 주어서 일석삼조의 효과를 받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알로엔지로 세 마리 토끼 다 잡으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네 번째 장건강 지킴이 제품은 헤파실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 피곤함을 많이 느끼시죠? 지치고 피곤한 간에 활력을 제공하는 밀크시슬 추출물을 130mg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브로콜리 추출물, 녹차 추출물, 심황 추출물, 올리브 추출물 등의 다양한 식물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연구개발로 탄생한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가 접목된 제품입니다. 자, 밀크시슬 추출물인 실리마린은요, 엉겅퀴라고도 불리는 국화과의 식물로 유럽에서는 약 2000년 전부터 간 건강을 위해 섭취해온 식물인데요. 손상된 간세포 재생을 도와주고요. 그리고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시켜주는 작용을 하고 항암작용 및 각종 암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밀크시슬 추출물 섭취 시 인체 적용 시험 결과에서 간세포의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인 GOP, GTP 등의 수치가 개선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헤파실로 간 건강과 면역 건강 도움 받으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장건강 지킴이는 화이버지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듯이 마법의 응가 가루로 불리는 제품인데요. 네, 화이버지는 차전자피 식이섬유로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원활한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부성분으로는요, 프리바이오틱스인 이눌린 및 다양한 식이섬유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루 두 번으로 24g의 풍부한 식이섬유를 섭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의 껍질로 물 흡수 시 40배 이상 팽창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고요. 식전에 드시면 포만감으로 다이어트 효과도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식이섬유는 수분을 흡수 팽창시켜서 포만감에 도움을 주고요. 변의 형성에 도움을 주며 콜레스테롤 흡수에 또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자, 화이버지 안에는 불용성 식이섬유와 수용성 식이섬유 모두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불용성 식이섬유는 차전자피 식이섬유 아마씨가 있고요. 효과로는 대변 증가와 장운동을 촉진해서 대변이 장을 빨리 통과하도록, 그리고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네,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로는요, 차전자피 식이섬유와 감귤류 펙틴, 그리고 이눌린, 아라비아 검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 효능으로는요, 혈당 상승 억제, 콜레스테롤 감소, 중성지방 저하, 포만감 유지 등의 효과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루 화이버지 2스푼으로 마법 같은 장 건강을 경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장이 행복하면요, 인생도 행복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은 뇌에서 10%가 분비되고요, 장에서 무려 90%가 분비된다고 합니다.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면 면역력도 지키시고 또 행복한 삶도 지키실 수 있습니다. 환절기 장 건강 잘 지키셔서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가시길 응원드리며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세요.